이곳은 강릉의 맛이 다 모여있는 강릉중앙시장인데요. 걷기 운동으로 허기진 배를 채우기에 이보다 더 완벽한 장소는 없겠죠? 닭강정부터 호떡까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유혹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우선은 저녁으로 뭘 먹을지 신나게 구경했어요.
어, 떡볶이 맛있겠다. 음, 떡볶이가 되게 맛있어 보이네. 어, 여기는 아삭이라는 여기 칼국수집인데 줄 서 있네? 곳곳에 이렇게 베트남 수제버거 장미집이, 어? 어, 토끼 우리 키우는 거래. <laughs> 아, 오리다. 어, 나도 여기 모둠에 사, 광어 도다리 오만, 육만, 칠만 원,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광어, 우럭. 비싸진 않은 것 같은데?
저희는 막회 모듬 세트 삼 인을 주문했고요. 모듬회, 해산물, 매운탕 이런 구성으로 팔만 원이었습니다. 셋이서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어요. 오죽헌에서 역사를 배우고 경포호에서 건강을 챙기고 또 마지막은 이렇게 강릉의 바다를 통째로 삼키며 마무리합니다. 바쁜 일상으로 돌아가서도 오늘 걸었던 이 길과 맛있는 추억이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맛있는 저녁처럼 풍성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